자, 이번에는 이미지 생성부터 동영상 생성 그리고 이제 소리까지 하나의 사이트에서 해결할 수 있는 사이트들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존의 인공지능 사이트들과 이 사이트들이 어떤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비교도 해드릴게요. 먼저 여기 이제 질문을 해주신 분 중에서 선택장애가 있어서 그런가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고 미드저니 하이로 추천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동 TTS나 음향 효과까지 있는 건 구글밖에 없는 거냐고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자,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2년 동안 인공지능을 사용을 하면서 이미지 생성이랑 영상 생성 사이트들을 모았는데요. 이미지 생성 사이트들만 해도 벌써 10개가 막 넘어가죠. 그리고 영상 생성 사이트들도 벌써 10개가 이렇게 쭉 넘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링크들만 또 따로 빼놨는데 챗GPT로 매달 22달러가 나가고 제미나이로 18만원 나가고 또 미드저니에서도 연결제 가지고 24달러씩 매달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 생성에서도 하이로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12만원 결제를 했고 뭐 캔바라든지 음악이나 효과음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아트리스트, 헤드라 등 다양한 것들을 이제 저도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50만원 위아래로 사용을 하면서 인공지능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인공지능들을 좀 테스트해보고 비교해보고 싶기 때문에 좀 비용을 좀 지불하는 것도 있고 이미지 생성도 많이 하고 영상 생성도 많이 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은 다른 것들을 계속 또 추가를 결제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이미지를 많이 생성하거나 영상을 많이 생성하지 않으시고 처음으로 인공지능을 접해보고 인공지능으로 어떤 거를 이제 생성을 해보시는 거를 막 배우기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결제를 하면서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알려드릴 플랫폼들은 여기 종합 AI 플랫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프리픽이랑 크레아랑 오픈아트라는 이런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이 사이트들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도 있긴 하지만 다른 AI 사이트들에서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들을 따로 모아서 서비스를 하는 약간 종합 플랫폼 같은 느낌의 사이트들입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까지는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광고 받고 이렇게 영상을 찍은 적은 없고요. 요 세 플랫폼도 제가 따로 광고를 받거나 하진 않고요. 제가 실제로 사용해 본 거는 여기 프리픽하고 크레아는 제가 실제로 결제를 해서 사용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오픈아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알고만 있는 거고 따로 결제를 해서 사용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결제를 해서 사용해 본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프리픽에 일단 접속을 해보면은 뭐 Explore 해가지고 다른 걸 탐색도 할 수가 있고 Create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나 비디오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사이트가 이제 여기서 좋은 점이 어떤 거냐면요, 이 모델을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클릭을 해보면은 미스틱이라는 프리픽 AI에서 제공하는 뭐 이미지 생성 AI부터 구글 이미지엔을 눌러보면은 구글 이미지엔 3부터 해가지고 4 울트라까지 사용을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은 플럭스라고 돼가지고 플럭스 1.1부터 해서 지금 이제 캐릭터 일관성을 굉장히 잘 만들어주는 Flux Kontext Max까지 사용을 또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로 내려보면은 뭐 Seedream이라든지 Ideogram이라든지 GPT, 챗GPT로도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런웨이나 이런 것들로도 다 사용을 해가지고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비디오로 넘어가 보면은, 자, 비디오 같은 경우에도 여기 모델을 선택을 하면은 여기 Kling 2.1 마스터, 구글 Veo 3, Kling 2.0, Kling 2.1, MiniMax, Hailuo 2 등 다양한 종류들을 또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면은 여기 크레딧이 이제 1400 크레딧, 영상 하나를 만들 때 1400 크레딧이 소모가 되고, Veo 3 같은 경우에는 7200 크레딧이 소모가 된다고 나오죠. 근데 바로 이게 이 사이트들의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크레딧 소모입니다. 보통 이 사이트에서 제가 이제 결제를 해본 바로는 1크레딧이 약 1원 정도 한 가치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Kling AI 2.1로 영상 하나를 만들면은 1400 크레딧이 소모가 되죠. 그러면 약 1400원에서 1600원 정도가 이제 실질적으로 돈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Kling AI 2.1로 가서 생성을 하면은 100크레딧 정도가 소모가 되고요. 약 1000원 정도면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 하나를 생성을 하는데 400원에서 500, 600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Kling AI에서 직접 만드는 것보다 프리픽 같은 사이트에서 생성을 하는 게 많이 비싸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Kling AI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바로 이제 소비자들에게 바로바로 제공을 하는 거고, 이런 프리픽 같은 것은 Kling AI라는 도매상한테서 기술을 한번 받아서 우리 같은 소비자한테 전달하는 약간의 유통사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거쳐서 오기 때문에 최종 소비자가 사용을 할 때 요 금액이 추가가 된 것을 사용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Veo 3 같은 경우에도 7,200원이면 굉장히 비싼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런 사이트들이 장점이 뭐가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 같은 경우에는 다 개별 개별 모델들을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50만 원 정도의 비용을 내면서 이런 것들을 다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프리픽, 뭐 크레아, 오픈아트 이런 데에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한 5만 원, 6만 원짜리만 결제를 하면은 이런 것들을 테스트 해볼 수 있는 크레딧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프리픽 사이트에서 45,000원 정도를 결제를 해서 45,000 크레딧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플럭스에서 만약에 이미지를 하나 생성을 하면은 5크레딧에서 150크레딧, 가장 비싼 건 이제 150크레딧으로 해서 사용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미드저니로 만약에 하나를 결제를 해서 사용을 하면은 한 달만 결제를 하면 미드저니는 이제 30달러만 낼 겁니다. 그럼 30달러를 다 내고 미드저니에 있는 기능밖에 사용을 못 해보지만 이런 프리픽 같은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플럭스도 사용을 해볼 수가 있고, 구글의 이미지 만들어주는 것도 사용을 해볼 수가 있고, 이렇게 비디오를 생성해주는 모델들도 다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Kling AI가 잘 표현해주는 동작이나 모션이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인물의 움직임이나 사람이 뭐 춤을 추거나 이런 것들은 Kling AI가 굉장히 잘 표현을 해주고요. 그리고 Hailuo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의 역동적인 모습들도 있고, 뭐 하늘을 날아다니는 모습이라든지 이렇게 뭔가 좀 독특하고 역동적인 모습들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줍니다. 미니맥스 같은 경우에는. 구글 Veo 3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의 움직임도 잘 표현을 해주지만 특히 이렇게 사운드하고 믹싱돼서 나오는 그 결과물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제가 어떤 게 좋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도 사람마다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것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Veo 3가 좋고 하이루어가 좋아 보이지만 어떤 분들은 클링 2.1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으로 인공지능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사이트들, 프리픽이든 오픈아트든 크레아든 이런 거 사이트들을 한번 참고해 보셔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한두 달 정도는 이런 거를 사용을 해보시다가 본인이 표현하고 싶어하는 게 어떤 AI가 더 잘 표현을 해주는지 파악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갈아타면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크레아 같은 경우에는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저는 이거 upscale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요 사이트 주소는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남겨 놓을게요. 본인들이 한 번씩 다 들어가 보시고 어떤 게 본인한테 필요한 사이트가 맞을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